슈퍼리치다라고 하면 금융자산 한 백억 정도의 부동산이나 이런 자산들을 포함해서 한 삼백억 정도의 볼륨은 되시는 분들을 저희가 지칭을 하니까 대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최소화하는 방식에 관심이 많은 그런 투자 방식이 어떻게 보면 조금 다른 점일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식이 되고 돈이 되는 시간 정재훈의 부동산 클래스 정재훈입니다. 자, 오늘은 한국투자증권의 김규정 자산승계 연구소장님을 모시고 과연 대한민국 부자들은 어떤 투자를 할 것인지에 대해서 고견을 한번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해요.
아유, 불러주셔서 제가 감사하죠.
네, 아유, 저희 부동산 티비는 처음 나오시는 거죠?
네, 오늘 처음 나왔는데 여기 세트도 워낙 화려하게 잘 돼 있고 뒤에 전망이 정말 뛰어나네요.
네. 음, 네.
<laughs>
<laughs> 네, 이렇게 전망 좋은 데가 좀 많이 없죠. 그래도 뭐, 어, 뭐 소장님의 그 어떤 해안보다는 뭐 이런 것쯤이야 아무는 아니겠죠?
아, 네. <laughs> 아, 네. 이겨볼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일단 그 자산승계 연구소라고 하면 약간 좀 생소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주로 어떤 일을 좀 하시는 건가요?
어, 요즘 은행이나 증권 이제 서비스 받다 보시면 뭐 세금이나 부동산 또 금융 투자에 관련된 이런 컨설팅이나 어드바이저리 서비스들 받아보신 경우 있으실 텐데, 저희도 어, 한국투자증권의 좀 고액 자산가 분들을 위해서 이런 자산관리 종합 컨설팅을 담당하고 있는 조직이고, 이름이 좀 독특하긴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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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요즘 부자분들이 사실은 돈을 어, 많이 잘 버는 것도 중요한데 이제 자녀들에게 계속 이제 어떻게 잘 승계를 하느냐도 워낙 고민이어서 저희가 그런 부분에 좀 더 어, 콘셉트를 맞춰서 서비스를 하고 있어요.
음. 얼마나 잘 물려줄지. 아, 네.
그래서 뭐 상속 증여에 관련된 플래닝이나 아니면 갖고 계신 회사를 좀 승계하는 가업 승계 같은 것들, 뭐 이런 것들을 조금 특화해서 서비스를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어, 네. 어우, 과연 대한민국 부자들은 어떤 투자 전략을 갖고 자산 승계까지 이렇게 하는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한국투자증권은 예를 들어서 뭐 피비센터처럼 어떤 자산에 대한 어떤 기준이 있잖아요. 이런 서비스를 받기 위한.
네네.
네. 어떤 기준으로 고액 자산가들을 조금 모집을 합니까? 음.
저희가 또 따로 관리해드리는 고객분들은 어, 자산 규모가 삼십억 이상 운영하고 계신 약간 자산이 좀 많으신 초고액 자산가 대상으로 서비스를 하고 있어요.
음. 어, 네. 음.
보통 한국의 부자다라고 하면 금융권에 한 십억 이상의 금융자산 운영하고 계신 분들을 저희가 어, 통상적으로 지칭을 하잖아요.
네. 네.
요즘은 어, 점점 시장 유동성도 많아지면서 부자분들의 이 자산 사이즈도 점점 급격하게 커져서 요즘은 이제 고액 자산가다 이러면 한 삼십억 이상은, 그렇게 치면 어, 전체적인 여러 가지 금융권의 자산은 한 백억 정도 이상은 되시는 분들일 거다라고 저희가 이제 추정을 해서 서비스를 하고 있고, 그런 분들 중에서도 특히 또 돈이 많은 어, 금융자산 한 백억 이상의 슈퍼리치도 요즘에는 구분을 해서 서비스를 하거든요.
정말 많죠. 네. 음. 어. 아. 주로 그런 분들은 어느 직군에서 일, 일을 하세요? 평범한 회사원 같지는 않거든요.
어, 사실 고객분들 유형 분류를 해보면 음. 어, 가장 비중이 많은 것들은 어, 개인 사업체 운영하고 계신 씨이오, 오너분들이세요. 그래서 어, 본인의 이런 개인 사업소득 같은 것들로 자산을 좀 축적하신 분들이고, 또 그 중에서도 상당수는 어, 대대로 이제 어, 가, 어, 그쵸.
음, 원래 부자였던.
집이 원래 좀 부자셨던 그런 분들이 좀 더 비중적으로 많고, 요즘에는 또 뭐 벤처나 이런 음.
음.
쪽에서 좀 성공하신 젊은 오너분들도 속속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어, 보통 저희 이제 연령대로 보면 이제 오십 대 이상 분들이 훨씬 더 아직 여전히 많긴 하지만 사십 대나 간혹 삼십 대 후반인 성공하신 이런 벤처 오너분들도 점점 좀 나타나고 있긴 합니다.
네. 많아지고 있어요. 네.
그리고 대기업의 임원이라던가 어, 주로 이제 고소득을 버는 전문 직종인 분들 계시잖아요. 뭐 의사나 변호사나 이런 분들도 비중적으로는 좀 많이 차지를 하고 있어요.
네네.
근데 절대적으로는 본인 사업체로 사업소득을 <laughs> 벌고 계신 사장님들이 가장 많습니다.
네. 네. 결국 사업이군요. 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사업을 해야 된답니다, 여러분. 네. 자, 그러면 투자만으로 혹시 이런 부자의 대열에 이렇게 이르신 분들도 혹시 계신가요? 비중은 한 어느 정도 될까요?
음... 실제로 저희가 서비스하는 대상군에 들어오실 정도 규모의 부자가 되는 거는 투자로도 가능할 수 있다고 보여지는데, 아무래도 이제 전체적으로 자산의 규모를 비교를 해보면 실제로 이런 씨이오나 오너급의 규모 자산보다는 투자만으로 일구신 자산이 그렇게 볼륨이 커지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아직은. 근데 다만 요즘은 이제 전문적인 투자나 이런 것들을 하시면서 어, 일반적인 대중부자군에 들어오시는 전문 투자자분들은 그래도 조금 늘어나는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서 사실 뭐 내가 씨이오나 오너는 아니지만 투자만으로 뭐 그렇게 어마어마한 돈을 벌지는 못하더라도 계속적으로 스터디를 하시면서 전문 투자나 이런 영역들 포기하지 않고 놓지 않고 가시는 게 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음, 네네. 그러면 저희 구독자분들이 이런 것 좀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대한민국의 부자, 지금 이 시점에서 과연 그런 뭉칫돈을 어떤 투자 전략으로 어느 쪽에 지금 배분을 하고 있는지가 되게 궁금하실 것 같거든요.
올해 상반기 들어서 흐름은 뭐 워낙 잘 아시겠지만 시장금리가 이제 빠르게 올랐다가 내려가기 시작할 걸로 다들 예측을 하시면서 어 사실은 금리 하락 시기가 도래하면서 자산 포트폴리오를 재분배하는 방식들에 대해서 많이 고민들을 하셨고, 그래서 어 지난해까지 대거 이제 현금성 자산이나 높은 금리의 예금이나 뭐 이런 채권 같은 것들을 모아두셨던 자산들을 조금씩 재분배하는 계획들을 상반기에는 많이 컨설팅을 받으셨어요.
빠르게 올라서.
그래서 어, 아직 사실 기준금리나 시장금리 변동성이 있기는 하지만 좀 길게 내다보면 이제 금리가 내려갈 구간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장기채 중에서도 금리 좀 높은 것들, 길게 운영하실 수 있는 것들로 조금씩 교체를 해나가신다던가 이런 금리 하락기에 대비하는 포트폴리오 조정들을 최근에는 조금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 상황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제 현금성 자산 유동성이나 이런 것들로 좀 아직은 좀 큰 변동성 장에 대응하시려는 전략들이 많다 보니까 한참 주식 비중을 많이 줄이셨던 것들을 아직은 유지하고 계신 것 같아요.
아, 아직은 이제 본격적으로 risky한 상품에 들어오진 않았다라고 보시는 거군요.
네, 네, 네.
금통위에서 이제 오 연속 금리 동결을 했는데요.
네,
채권이 생각보다 수익률이 굉장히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우리가 예상했었던 것만치 다르게.
네.
네.
증권 쪽에 이제 투자 운영하고 계신 분들은 제일 관심 있는 상품이시기도 하고 음.
힘들었죠?
규모도 크게 또 운영도 하시고 변동성도 커서 좀 어려우셨을 텐데 이게 또 들어가신 시점마다 실제로 굉장히 좀 타격이 있으셨던 분들도 계시고 해서 어려움들이 좀 있지 않으신가 싶기는 해요.
네, 네.
근데 대표적으로 주식이랑 채권을 비교해 보면 주식 상품에 이런 선별해서 투자하는 것에서 발생할 수 있는 변동성 리스크보다는 당연히 그래도 채권의 변동성이 안정성 면에서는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여전히 이제 그쪽에서 어느 정도 시기나 어, 기, 투자 기간 뭐 이런 것들을 조절하시면서 접근하시는 것들은 여전히 좀 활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뭐 고액 자산가분들이나 규모가 크신 분들보다도 오히려 좀 초기에 어, 이런 금융 투자를 해보시는 분들이라던가 규모가 좀 크지 않으신 분들의 입장에서는 사실 저희가 소위 말할 때 채권 투자가 제일 기본적인 베이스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계속 조금 스터디 하시면서 따라가 보실 필요는 아직은 있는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보통 부자들은 금융 수익률을 한 어느 정도로 보고 조금 접근을 하세요?
어, 실제로 장이 좋을 때는 한 이십 퍼센트 이상도 뭐 기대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보통은 어, 요즘 같은 시기에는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 정도면 평균적인 목표로는 무난하게 좀 활용들을 하고 계신 것 같고, 이제 기대하는 목표 수익률보다도 오히려, 어, 이제 슈퍼리치들 투자 운영하시는 것들 보면 하락 변동성에 좀 더 민감하시기는 해요. 저희, 어, 일테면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좀 뭐 투자했다가 시장이 흔들려서 떨어지면 어떻게 금방 처리 못하고 다시 오를 때까지 기다리고 묻어두고 뭐 이런 경우가 많잖아요.
네네, 장기 투자. <laughs>
이게 개인적으로 세뇌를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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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장기 투자 이렇게 뭐 해야 된다라고.
네, 비자발적인 장기 투자죠.
그렇죠? 근데 어 사실 오히려 슈퍼리치 분들은 그래도 좀 이제 분산 투자나 이런 운영을 하실 정도로 볼륨이 되셔서 그런 거기도 하지만 한 오 퍼센트 정도만 하락 변동이 있어도 투자 대응이나 이런 거에 좀 빠르게 대응하시는 편이기는 해요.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될 때까지 이렇게 지켜보시는 게 아니라 하락해서 변동하기 시작하면 바로 리스크가 커질 때까지 방치하지 않고 바로바로 처리하고 다시 조금 진입할 기회를 찾는 이런 적극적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좀 더 많은 거라서 아, 오히려 이 슈퍼 리치 분들이 더 시장에 대해서 학습을 더 많이 하고 정보도 더 어떻게 보면 일반 대중보다 많이 또 네트워크를 통해서 가지고 있기도 하고 전략적으로도 굉장히 과감하고 스피디하게 움직이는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어우, 의외네요. 저는 이렇게 돈이 많으신 분들은 오히려 묻어두고 그냥 rebalancing 차원에서 이제 투자 전략을 짤 줄 알았는데 그 돈의 흐름에 더 민감하시군요.
네, 부자분들 이렇게 컨설팅하고 포트폴리오 운영하시는 것들 보다 보면 하락 수익률에 바로바로 대응하시는 부분도 예상했던 것과 다르다고 느꼈지만 또 아시는 것처럼 뭐 세금이라든가 이렇게 좀 손실을 보게 되는 비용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민감하고 꼼꼼하게 관리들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 수익보다도 어, 손실이 나는 이슈나 이벤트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어, 대응하고 관리하시는 게 일반 대중들과 또 조금은 다른 면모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부자가 된 것 같은데요.
아, 네.
네, <laughs> 부동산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대한민국 자산의 칠십, 팔십 퍼센트가 지금 부동산에 투자되고 있는데 한국 부자들 부동산 자산 비중이 상당히 좀 많을 것 같아요. 다주택자분들도 많을 것 같고 지금 투자 전략을 어떻게 짜고 좀 계신가요?
네. 최근에 부동산 자산 비중은 조금 줄어드신 것 같기는 해요.
아, 네네.
시장 가격이 좀 떨어지면서 주택 가격도 최근에 고점보다는 좀 내려와 있고, 뭐 상업용 자산이나 이런 것들도 최근에 이제 금리가 급등하면서 가격이 좀 자산 가치 자체가 축소돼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전체 자산에서의 볼륨은 어, 오히려 최근 추세로 보자면 조금 축소돼 있는 상황인 것 같기는 합니다.
음.
그래서 주요 금융권 연구소에서 나오는 부자보고서 같은 것들을 좀 종합해서 보면 대략 한 오십오 퍼센트 전후 뭐 요 정도의 이제 전체 자산에서 부동산 볼륨을 운영하고 계신데, 부동산 쪽에 대해서는 추세적인 투자나 금융자산의 변동성보다는 조금 더 안정적인 자산으로서 계속 인지는 하고 계시고 투자 운영을 하시려는 계획들은 있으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특히 이제 글로벌 전체적인 리치 그룹에 비해서는 어쨌든 한국의 부자들이 좀 더 쉽게 말하면 부동산에 애정을 좀 가지고 있고 높은 수익을 경험해 보셨던 이런 것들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어, 계속해서 좀 수익이 날 만한 혹은 가치가 어, 생산될 만한 부동산을 투자하겠다는 생각들은 가지고 계신데, 오히려 상반기에 계속 좀 접근을 해봤을 때는 어, 이제 거시경제 영향 때문에 부동산 경기들이 좀 좋지 않을 위험성에 대해서 어, 일반 대중들보다 조금 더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기는 했습니다. 최근에 뭐 강남권의 아파트 가격은 연초보다 좀 많이 빠른 회복세를 보여서 굉장히 또 조급해하시는 분들도 생기긴 했지만 슈퍼리치 그룹에서는 아직 이제 부동산 경기 흐름을 본격적인 회복에 들어가지 않은 조정 구간으로 보고 있고, 투자 시기나 투자 상품을 결정하는 데도 굉장히 아직은 좀 조심스러운 보수적인 생각들을 좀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어떻게 보면 이제 금융자산이나 이렇게 좀 대체 운영에 대한 시장 범위들이 대중보다 조금 넓고 다양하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네. 상대적 수익률이 더 높은 자산들이 있으니까 그쪽으로 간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저희 같은 경우야 사실 어, 자산의 대부분이 지금 거주하고 있는 집이나 이런 데 어, 거의 집중돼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좀 더 조급하고 민감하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 것 같긴 한데, 그런 환경이 조금 더 달라서인지 슈퍼리치 그룹에서는 지금 부동산 경기의 단기적인 변동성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경계하는 시선들을 아직은 좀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주거용 투자는 조금 자제한다고 하더라도 보통 이제 자산 규모가 크신 분들은 또 상업용 부동산, 꼬마 빌딩도 많이 투자하실 것 같은데 좀 꼬마 빌딩 보유에 대해서 좀 어려움을 느끼시는 이런 분들은 안 계신가요? 좀 경기 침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또 있으니까.
어, 실제로 지금 저금리 시점에서 상업용 부동산 시장도 거래 시장이 굉장히 폭증을 했었잖아요.
그렇죠. 네네.
그래서 그때 구매를 하신 분들이 대출 레버리지도 굉장히 비중이 높으셨고, 그때는 이자율이 쌌기 때문에 굉장히 또 그게 어, 효율적인 방법이셨지만, 시장 금리가 급격하게 또 올라가면서는 어, 소위 이제 역마진이 나고 계신 투자자분들도 계시거든요. 이자가 갑자기 늘어나서 낮은 임대 수익률 받은 걸로는 금융이자 치르기도 좀 어려우신 이런 경우들도 좀 생기고 있어서, 사실 저희가 전망을 할 때는 올해 하반기로 계속 가고 시장금리가 이렇게 조금 높은 수준이 길어지면 질수록 이자 부담을 느끼는 좀 무리한 대출 사용을 하셨던 상업용 자산들은 시중에 좀 더 출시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고 있기는 하는데, 아직 그렇게 시장에 싼 매물이 막 쏟아져 나오는 상황까지는 아니기는 합니다.
네.
저희 쪽으로도 부동산 경기가 아직 이제 조정을 받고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중장기적으로 어, 가치가 있을 만한 것들의 급매물을 찾는 자산가들은 여전히 꾸준히 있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렴하게 진입할 수 있는 꼬마 빌딩은 조건부로 사고 싶다, 뭐 이렇게 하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희도 계속 물건을 찾고 있기는 한데, 사실은 시장 이제 나와 출시되는 매물의 가격들이 수요자들이 찾는 것에 비해서는 여전히 좀 비싼 편인 것 같아요.
네.
이제 상호의 이해관계가 <laughs> 워낙 첨예하게 대립이 되어 있으니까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로 봐서는 이제 거래나 이런 것들이 금리 영향으로 더 싸게 출시되면서 거래가 조금 정상화되는 것들은 시간이 좀 더 걸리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그래서 지금 거래하시는 경우들은 어, 좀 전체적인 자산에서 부동산 포트폴리오 비중을 조금 더 운영하실 만한 여력이 있는 분들이 좀 중장기적으로 확실한 이제 value가 조금 좋아질 수 있는 게 명확한 상품들, 이런 것들을 선별적으로 투자하고 계신 걸로 보여져요. 뭐 지하철 역세권이 확정돼 있다던가, 주변에 이제 상권의 부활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명징하게 보인다던가, 뭐 이런 데들은 그래도 고점보다는 가격이 조금 낮춰져 있기 때문에 진입을 하시는데, 문제는 요즘 대출이 사실 쉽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상업용 부동산도 좀 많이 막혔죠?
어, 법인들도 대출이 어렵고 개인들은 더 이런 상업용 자산 담보대출 받기가 좀 더 어려우시고 이자는 꽤 높아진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대출을 통한 자금 마련이 저금리 때보다는 어려워지면서 거래 숫자라던가 거래 빈도 이런 것들로는 활성화되는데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것 같기는 합니다.
어, 네. 높아지고. 네. 네. 미국이나 유럽은 상업용 부동산 위기가 왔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뭐 프라임 오피스라든지 저희가 꼬마 빌딩 지수도 또 내고 있거든요.
네네.
어, 생각보다 이 분기 상승률이 굉장히 높더라고요. 그래서 시장이 아직 굉장히 탄탄하다라는 걸 좀 느끼고 있는데, 부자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유형의 투자는 안 한다.
네.
어, 예를 들어서 뭐 분산 투자를 안 한다라는 또 얘기가 좀 들리더라고요. 혹시 이런 부자분들이 안 하는 투자, 꼭 이것만은 좀 피한다, 이런 게 있나요?
음, 하나, 한 가지만 명징하게 꼽자면 리스크에 대한 판단이나 헤지 전략이 안 세워지는 투자? 뭐 이런 거는 그냥 아예 어떻게 보면 안 한다, 포기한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 어, 네.
그러니까 어, 내가 잘 학습이 되고 이해를 하고 있어서 투자 운영에 확신이 드는 것들 위주로 투자를 하시는 게 일반적이고, 이런 것들이 좀 불분명하거나 좀 불명확한 리스크가 있어 보이거나 혹은 문제가 생겼을 때 대응할 만한 대안이나 해결책이 없다고 판단이 되시면 단기간 뭐 엄청난 수익성이 보이더라도 굉장히 좀 보수적으로 제한을 하시는 경우들이 더 많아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오히려 상승 수익성에 대한 막연한 기대보다는 하락률이나 리스크 관리에 좀 더 꼼꼼하다고 보여지는 부분들이 있고요. 이게 말씀하신 분산 투자를 안 한다는 부분은 슈퍼 리치 분들의 그분들의 전체 자산 규모가 워낙 크기 때문에 그렇게 보여지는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금융권에서 보통 저희가 슈퍼 리치다라고 하면 어, 금융자산 한 백억 정도에 부동산이나 이런 자산들을 포함해서 한 삼백억 정도의 볼륨은 되시는 분들을 저희가 지칭을 하니까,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확신이 드는 이런 상품들을 운영을 큰 규모로 떼어서 하셔도 전체적으로 보면 분산 투자가 가능하거든요.
아, 네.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 쉽게 말하면 쪼갤 자산의 규모가 안 되다 보니까 분산 투자를 못하게 되는 이런 역설적인 상황인 건데, 어, 애들로 말하면 분산 투자를 안 한다라기보다는 확신이 드는 상품들에는 확실하게 투자를 하고 어, 이런 것들이 또 리스크 관리가 안 된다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또 바, 바로바로 결단을 내리고 운영을 하는 이런 모습들이 아마 분산 투자보다는 좀 더 확신 있는 확실한 투자를 하는 것처럼 보여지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이제 자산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은 뭐 일반 분들이나 혹은 어, 금융투자 경험이 좀 별로 없는 어, 처음 이제 시장에 진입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학습도 좀 부족할 수 있고 리스크 관리가 어렵기 때문에 조금 안전한 상품들에 분산할 필요는 있지만 이 학습의 수준이 높아질수록 무조건 분산 투자가 높은 수익률을 가져다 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 본인이 어느 정도 진심으로 공부를 해서 잘 알게 된 상품들에 어, 전략적으로 운영을 하느냐, 이게 더 핵심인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 네. 제가 좀 우둔한 질문을 했군요.
아닙니다. <laughs>
<laughs> 네네. 부자분들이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어떤 습관이라든지 어떤 이분들의 어떤 성공할 수 있는 이런 노하우, 상상을 많이 하시다 보면 그렇게 자연스럽게 느껴지실 것 같아요. 어떤 걸 우리 또 평범한 이런 직장인들이 이런 부분들을 부자들한테 좀 배웠으면 좋겠다, 이런 부분 좀 혹시 있을까요?
뭐 요즘은 이제 젊은 투자자분들이나 처음 시장에 진입하시는 분들 혹은 이제 좀 투자에 관심을 가지시는 이런 트렌드가 굉장히 많이 일반화되어서 어, 열심히 이제 학습을 하고 계시겠지만 생각보다 이런 초고액 자산가 분들이 어, 실제로 이제 본인들이 갖고 계시는 자산 파워나 이런 것들 때문에 더 강력하게 정보나 투자 학습을 하실 수 있는 네트워크가 굉장히 탄탄하신 편이에요. 그래서 하이 클래스 초고액 자산가분들의 인맥 네트워크에서 오는 투자 정보들도 훨씬 더 좀 질 좋은 정보를 많이 가지고 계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이제 확실히 어, 잘 알고 이런 상품들에 투자를 하시는 원칙들이 있으시다 보니까 어, 소위 이제 학습 공부하시는데 일반인들보다도 훨씬 더 진심이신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통 그냥 막연하게 생각하실 때는 이제 돈 많은 분들이 소위 이제 피비분들한테만 맡겨놓고 뭐, 뭐 이런 것들도 별로 이제 관심 안 가지실 것 같지만 뭐 이자율, 뭐 세금, 뭐 이런 거 하나하나 굉장히 꼼꼼하게 따지시고 어, 학습에 굉장히 시간을 많이 들이시고 어, 그런 부분들이 오히려 좀 배울 점인 것 같아요. 서울 수도권이 오르고 나면 약간의 시차를 두고 낙수 효과로 지방까지 활황이 되는 부분들, 거의 디커플링 되지 않고 같이 빠른 회복세를 보였던 이런 것들이 요번 하락기 이후에는 다시 또 디커플링이 되는 상황으로 갈 가능성이 좀 있어 보여요. 그래서